선물 있을 것 같아, 없어?
아이고, 아이고, 몰라. 아고떼가 나오면 아고떼.
왜 몰라?
엄마, 이거 처음 보는 거야?
태이 선물 있을 것 같아, 없을 것 같아?
아이고, 대 선물이 있을 것 같아.
태이 선물 없을 것 같아? 왜? 태이는 일찍 자서?
일찍 잤어.
그럼 태이 선물은 있어?
응. 어? 두 개나 있는데?
진짜?
응, 두 개나 있어. 시아라고 써 있는 것도 있어.
시아라고 써있는 거 어떻게 알아?
여기 봐. 시아라고 써 있어. 여기 시아라고 써 있잖아.
그 누,
산타 할아버지가 준 거야?
여기 시야.
시아라고 써 있어.
야, 산타 할아버지 쿠키도 안 만들어줬는데.
어? 뭐 T라고 썼어. T E I 썼어.
야,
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? 이거 빨리 뜯어줘.
태이가 뜯어봐.
어,
누나처럼.
어떻게 됐지? 어떻게 됐나? 선물이야?
응, 거기 뜯어봐. 태이도 거기 뜯어봐.
어, 여기 있어.
음.
엄마, 근데 가위 같은 거 없어?
태이처럼 뜯어, 시아야.
응? 어? 전철로 뭐야? 카메라다! 카메라다! 카메라! 카메라다! 응, 카메라야, 엄마.
산타 할아버지가 소원 들어줬어?
응.
시아야, 태이 좀 도와줘봐.
아, 나 이거. 태희도 변신 로봇이야. 변신 로봇이다. 나, 난 조그만 거라고 했는데. 나 저녁에 자고 안 자고 있을 때 엄마라고 소원 빌었다.
응. 응. 진짜 뭐라고?
걔는 하고 편하. 그렇게.
근데 너무 커?
아무튼 아니, 아니 돼요. 이거 열어줘.
핑크랑 좋아? 마음에 들어, 태이?
응.
태이 착한 일 안 했는데.
응. 엄마 여기 여기 이것 봐. 버튼이 엄청.